연립방정식은 너희들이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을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미 했어요.
네.
그쵸? 어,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또는 미지수를 구하라 이 말은 x값하고 y값을 구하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야. 그치? 자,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문자가 하나 더 들어간 것 뿐이야. 자, 문자가 세 개야. 그러면 식이 반드시 몇 개가 나와야 되냐면 세 개가 나와야 값을 구할 수가 있어. 근데 문자는 세 개인데 식이 두 개다. 그럴 경우에는 값을 구하라고 하지 않고 비를 구하라고 한다.
아,
X 대 Y 대 Z가 몇 대 몇 대 몇이야? 라고 물어보는 경우에는 식이 두 개가 나오면 그건 구할 수가 있는 거야. B까지는. 하지만 값을 구하라고 할 때는 식이 몇 개가 나와야 된다고? 세 개. 자, 근데 너희들이 이거 하면서 연립방정식 하면서 어떻게 푸냐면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것은 소거하기 쉬운 것만 X를 소거를 해. 근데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걸 또 연립을 하는데 이번에는 Y를 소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문제를 풀 수가 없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식하고 두 번째 식에서 X를 소거했으면 두 번째 식하고 세 번째 식 연립할 때도 X를 소거를 해야 되는 거야. 봐봐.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에서 X를 소거를 했어. 그러면 Y하고 Z만 남겠지.
네.
두 번째 식하고 세 번째 식에서 똑같이 X를 소거를 하게 되면 Y하고 Z만 남잖아.
네.
그럼 두 개를 또 다시 연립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머지 한 문자를 구해내게 된다는 얘기지.
아, 그렇게 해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니, 반복 두 번만, 두 번만 하면 세 개 문자는 금방 해.
선생님, 무슨 말씀이시죠? One more time.
네, one more time 문제를 갖고 해보겠습니다. 이거 봐보세요. 육십육 번 봐보세요. 자, 얘를 첫 번째 기역하고 니은을 지금부터 연립을 할 거예요. 그런데 소거하기가 가장 간단한 문자가 y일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역에다가 니은을 더했어요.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이 제트는 육 이렇게 나오죠.
네.
네.
그 다음에 니은하고 디귿을 또 역시 빼겠어요. 그러면 또 역시 마찬가지로 이 엑스에서 x 빼니까 x, y에서 y 빼니까 없어지고 플러스 삼 제트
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되나요?
네.
네.
자, 첫 번째 y 소거에서 두 번째도 y를 소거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x하고 z에 대한 식이 나왔죠.
네.
자, 그러면 얘를 일 번식, 얘를 이 번식이라고 놓고 일 번식에서 이 번식을 뺄 건데 이 번식에다 무엇을 곱할 거냐면 삼을 곱할 거예요. 누구를 소거하기 위해서?
네.
X를 소거하기 위해서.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이 제트는 육이고 삼 엑스 플러스 구 제트는 육 이렇게 나와요.
네.
됐나요? 이거 빼버리게 되면 z는 영이겠네요. 그쵸?
선생님, 그러면요.
어, 어.
근데 왜 니은이랑 디귿은 빼요?
그래야 y가 없어질 거 아니야. y가 부호가 서로 같잖아.
아, 그렇군요.
어, 그 y를 소거하기 위해서 뺀 거야.
저는 왜 빼나 했어요.
이해되나요?
네.
어, 그럼 이제 z를 구했으니까 z를 이쪽에다 딱 대입하면 x는 이가 될 것이고 엑스 이하고 제트 영 구했으니까 첫 번째 식에다 대입하면 와이 일 값까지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돼요?
아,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두 번째 거?
네.
자, 너희들 이거 어, 기역하고 니은은 무엇을 소거하는 게 좋겠어요?
X.
X를 소거하는 게 좋겠죠.
네.
근데 기역하고 니은하고 선생님이 니은하고 디귿 했잖아요. 연립을. 근데 기역하고 니은하고 기역하고 디귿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연립을 할 때.
음,
단 문자를 소거할 때는 같은 문자를 소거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문자 세 개 있을 때는. 이해되나요?
네.
그것만 주의해주면 돼요. 할 수 있겠죠?
네.
좋아요.
우와.
다음. <laughs> 그 다음에 이번에는 <laughs> 아니 <laughs>
쭉쭉 나가시. <laughs> 잠이 와 미칠 것 같아요.
그래?
저도요.
딱 두 개만 더 할게요. 이백팔 페이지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 집중해 주세요.
이백팔이
네.
어, 아니요.
끝이거든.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거에서 이백팔이 끝이거든.
그러면 우리 민지가 그러면 원하니까 이백구 페이지까지 나가 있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자, 이번에는 <laughs> 해를 소거를 했더니 봐봐.
어. Yeah.
얘하고 얘하고 z를 소거를 했어요. 기역에서 니은을 뺐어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죠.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육. 아, 아, 네.
뺐으니까. 어. 그 다음에 니은하고 디귿을 뺐어요. 했더니 삼 엑스, 아이고 아이고 이 엑스죠. 이 엑스, 그 다음에 니은에 디귿 빼면 어떻게 돼?
어.
니은에 디귿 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와이 그리고
삼, 사.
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와우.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를 또 열, 이제 소거를 하려고 봤더니 봐봐.
어.
어, 아래식에다가 이거 일 번식이고 이 번식인데 이 번식에다가 이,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곱했어요.
네.
그러면 이 번식에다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돼요. 그럼 일 번식하고 같아져 버리잖아요, 식이.
네.
그치? 일 번식하고 같아진다는 얘기는 얘가 얘하고 얘하고 서로 똑같기 때문에 해가 무수히 많다.
없다? 많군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다 똑같으니.
어, 같아지면.
어떤 수를 넣어도 다 될 테니.
어, 그렇지. 자, 그런데 봐봐. x 플러스 y는 삼인데 x 플러스 y는 이 이렇게 나왔어요.
우와!
x 플러스 y가 삼인 경우와 x 플러스 y가 이인 경우가 동시에 만족하는 값이 존재해, 안 해? 안 하지.
없어요.
네.
그럼 이럴 경우에는 해가 없다.
해가 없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
이해되지? 어, 막 했더니 이거 막 뺐더니 영 곱하기 영, 영, 영 나왔는데 여기도 영 막 이렇게 나와버려.
이해가 되는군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해가 무수히 많다. 영 더하기 영인데 여기는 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왔어. 해가 없다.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얘기야. 됐죠? 하나만 더. 활용.
어, 한숨 쉬었어요.
아, 활용은 너무 어려우니까.
<laughs> 아니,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 문제 읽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 봐. 새 상품 에이비씨의 가격이 있는데 이백 원, 삼백 원, 사백 원이래. 합, 에이비씨 합해서 삼십 개 구입했더니 총 가격이 얼마냐면 가격이 만 원이 들어갔대요.
우후. 우와.
그러면 에이비씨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A, B, C 나누고 개수를 X, Y, Z 이렇게 놔. 그럼 세 개 이렇게 더했어. 그럼 얼마야?
삼십.
삼십. 그 다음에 지불해야 될 돈 이백 엑스 더하기 삼백 와이 더하기 사백 제트 했더니 얼마? 만 원.
만 원.
근데 문자가 세 개인데 식은 두 개밖에 없잖아.
네. 네.
근데 문자가 하나 더 있어. 자, 상품 C의 개수와 상품 A의 개수가 몇 배래?
어디 있죠?
세 배.
세 배.
그러니까 C의 개수가, 즉 Z는 X의 몇 배라고? 세 배. 삼 엑스 이렇게 된다고. 이게 식이 몇 개 더 있어? 세 개.
네.
우와.
그럼 Z 대신에 삼 엑스를 여기다도 대입하고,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해가지고 두 개 연립해주게 되면 X, Y, Z 값을 구할 수가 있다고.
네.
됐나요?
머리를 헤집어 놓는 완벽한 활용 문제.
네. <laughs> 그 다음.
끝.
자, 이제 해가 특수한 경우 요거 하나만 더.
음, 네.
어? 뭐, 네.
안 돼!
쌤 이백팔 쪽 끝났는데요?
어?
이백팔 쪽까지 다 했는데.
안 돼!
맞아, 이백팔 쪽까지 다 했어요.
아, 아니, 그랬는데 아까 민지가 조금 더 하자고 그래가지고
안
아니요, 저 조금 더 하는 거
칠십사.
돼!
했는데요.
<laughs> 자, 봐봐.
선생님, 민자 세계.
아니야. 요거, 요거 조금만 더 그 활용하는 파트니까 이거 봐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X, X 나왔으면, 그 다음에 Y 나오고, 그 다음에 Z 나오는, 그리고 나서 다시 또 X로 돌아가는 거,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A, B, C, A, B, C 이렇게 돌아가는 거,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윤환의 순이라고 해.
오. 돌아가.
윤환의 순.
유난히.
어? <laughs> 윤환하고. 그래서, 이런 식을 뭐 윤환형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봐봐봐.
아,
이건 뭐냐면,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 지금과 같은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도 되는데, 좀 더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이걸 변변끼리 다 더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엑스, 엑스, 엑스니까 몇 x가 돼? 집중. 사 엑스 더하기 y, 이 와이, y 더하니까 뭐가 돼? 사 와이 더하기 z, z, 이 엑스, 이 제트 하니까 사 제트 더하면 팔 이렇게 된다고.
하와이. 아제트. 야.
그러면 사로 나눠주게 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얼마가 되냐면 이 요런 식이 하나가 더 만들어져.
네.
아,
이게 식이 총 네 개가 만들어지는데 요런 식을 만들어서 봐.
우와.
<clears throat> 얘에서 첫 번째 걸 빼버려. 그럼 누구만 구할 수 있냐면 x를 구할 수 있어 바로.
아,
우와.
그 다음 여기서 두 번째 걸 빼버리게 되면 y 값을 구할 수 있고, 여기서 세 번째 걸 빼주게 되면 z 값을 구할 수가 있다고.
그렇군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변변끼리 더했더니 전부 다 같은 식 x 플러스 y 플러스 z 요와 같은 식이 만약에 만들어지게 되면 이런 방정식을 윤환형 방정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 어, 그래서 이 문제들은 변변끼리 더하거나, 그 다음에 또 뒤쪽에 보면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 곱했을 때 이렇게 X, Y 두 개를 곱해 놓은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이것, 이 경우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세 개를 다 곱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X 몇 번 곱했어?
두 번, 두
두 번. Y도 몇 번 곱해?
두 번,
번, 두 번,
Z도? 그래서 X, Y, Z의 제곱이 요거 세 개 더해주게 되면 얼마예요?
두 번,
삼십육.
십일.
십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안 돼요.
되나요? 어?
어,
아니, 아니, 곱했잖아, 우리가. 더한 게 아니고 곱했잖아. 이게 삼십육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X, Y, Z는 얼마? 제곱근 육 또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풀마. 유, 아, 육. 네.
그래서 육인 경우와 마이너스 육인 경우가 각각적으로 나와가지고 답을 구해주는데 여기 보니까 요 표현이 나와요. 뭐가 나와 있어요?
복호동.
복호동순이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를 이렇게 썼잖아.
오, 크다.
원래는 플러스 일이라고 쓰고 또 마이너스 이렇게 따로따로 써야 되는데 장난하지 말고 잘 봐. 써야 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의 부호를 썼잖아요. 이걸 보고 복부호라고 하는 거야. 복부호. 뭐라고 한다고?
복부어.
어, 복부호는 동일한 순서라는 뜻이야.
복부호. 무슨 말씀?
자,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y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 있어.
네.
그러면 이 그냥 이렇게만 쓰면 x가 일일 때 y가 이일 수도 있고 y가 마이너스 일일, 이일, 아, 마이, 아이고, y가 이일 수도 있고 y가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다고.
네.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같이 나올 수 있다고. 그런데 여기에다가 복호 동순이라는 말을 쓰면 x가 일이면 먼저 나온 플러스 이면 y는 얼마가 된다고?
플러스.
플러스 이. 동일한 순서라는 얘기야.
그러면 x가 일이면 y도 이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어,
동일한 순서만 답이 된다고.
그렇군요. 이해됐어.
다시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y가 마이너스 플러스 삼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복호 동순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으면 x가 일이면 플러스 일이면 위에 있는 값이면 y는 뭐 해야 된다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어, y는 마이너스 삼이어야 된다고.
아,
요것만 성립한다고.
어, 그럼 이렇게도 필기를 해요?
요것만. 어, 요, 그렇게, 그렇게도 나오기도 해요. 답이 이렇게도 나오기도 한다고.
신기하네.
음.
마이너스가 위에가 있으니까 좀 안 어울려.
잘, 잘 모르겠을 때는 이렇게 복부호를 쓰지 말고 x가 일일 때 뭐 z는 뭐 삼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나눠서 써야지.
어, 안전하게 가려면 도전을 좀 해보겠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음. 자, 어쨌든 간략하게 쓰면 좋아요.
싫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문제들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좀 줄 테니까. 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문제들을 좀 앞에서부터 좀 풀어봅니다.
선생님.
어이.